입사 축하합니다.
자, 이것 좀 들어주자. 라이터.
아니 이거 통째로 저기 <laughs> 갖고 가가지고.
이거 왜 이래?
잠깐만.
그래, 구워버려. 와, 이거 범진이가 가져온 거야?
네.
흔들려 이거.
영상 시청을 언제 해요?
응?
영상 시청 언제 하냐고.
헐.
뜨거워. 아니야, 빼지 마, 친구. 아, 좆됐다 이제. 아, 불 약해. 씨.
아, 나 카메라가 너무 구지네. 좋아하면
이거 사진도 좋지만 이거 이 순간에 또 눈에 100% 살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잘 어울린다.
우와, 귀여워.
짧은 거를 입에 넣고 긴 거를 거기다 이제 해야지.
아, 와인 한번 먹기 힘들다.
중국 세면 좋겠다. <laughs> 여기서 이렇게. 근데 좀 기대된다 은근히.
아, 그래?
어떻게 될지.
좀 더 깎여. 어디 여기? 어. 야, 우리 쓰면 곤란한데? <laughs> 여기서. 한다, 한다. 한다, 한다, 한다. 근데 이게 숨을 중간에 못 쉬어가지고 숨 좀 쉬고 해야 돼.
한다 한다. 이제 아무도 말 걸지 마, 예림이한테.
어?
오, 간다 간다.
오, 오.
오, 빨라 빨라. 야, 취한다.
취하는 거 아니야? 취하겠다, 취하겠어.
<laughs> 입에서 새네, 입에서.
입에서 사람이 문제네 이거.
잠깐만.
<laughs> 입에서 새, 입에서.
아, 배 아파. 아, 코에서 와인 맛 나. 아, 개웃기네.
닦아줘, 이게 묻었다 여기.
야, 미안하다.
피난 거 같은 거 닦아줘 이거. 아, 너무 웃기다.
아유, 아유 재밌네.
아, 너무 웃기네. 아, 이게 와인으로 하면 안 돼, 이래서.
야, 와인 없다 여기. <laughs> 다 먹었어.
이러면 어색해지는 거야 서로. 서로 어색해지.
상하는 거야.
상하는 거야.
상하는 거야.
미안해 얘들아. 좆됐다 얘들아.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아, 그러게 너만 아니면 될 텐데.
내일 믿어라.
아, 짜증나네.
나 근데 진짜 쓸데없는 건데.
근데 진짜 쓸데없는 거 아니야?
나도 쓸데없는 거야. 쓸데없는 거야.
아, 쓸데는 없어도 정성스러운 뭔가 그런 거야?
그런 게 있어.
그럴 수도 있지.
오픈해 씨.
선물.
근데 나 헷갈리는데 약간?
누구였는데?
뭐야 뭐야?
저는 주현이 형인 줄 알았어요. 주현이 형 많이 또
아, 나야?
없으면 나야.
와, 이것도 기분 나쁘다 진짜.
주현이 형인 줄 알았어요. 아는데 헷갈렸어.
살 때 이거 주현이 형 줘야 되나? 씨, 뭐 이런 생각, 이런 느낌 하는 거야?
범지 마음.
좋은 거야 지금. 누구한테 찾아?
그냥 양쪽에서 찍는 거야.
우리 매번
누가 누구한테 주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매번 이렇게 할 거야?
궁금해.
이 새끼.
아, 좋은 걸 너무 예뻐.
야, 날 생각하면서 이걸 샀단 말이야.
좋은데?
양치컵을 하면 되겠네. 양치컵.
오, 좋은데?
치카치카.
왕따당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나 큰일 났다.
헐, 뭐야, 준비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뭐야,
야, 뭐야.
우와, 대박.
대박.
아, 이거 너무 쓸모 있는 선물인데?
근데 주한테 쓸모 없다.
이거 뭐야? 헤어밴드?
헤어밴드랑
주로 테니스 칠 때 끼는 건데. 손목.
아, 손목.
뭐야.
진짜 쓸모 없다.
그럼 오늘 진짜 헤어밴드 계속 하고 있어라.
좋아, 좋아. 진짜 하고 있어. 해야 돼.
받았으니까 범진이의 성의를 생각한다면.
아, 진짜 테니스공 들어있었어.
그니까.
잠깐, 잠깐.
나 그냥
범진이 동아리방 한 바퀴 돌고 온 거 아니야? 이거? 잠깐, 잠깐, 이거.
잠깐만, 이거부터 좀
잠깐 준비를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많이 산 거야. 진짜 쓸모없다.
아, 웃기다. 잘했다 근데 범진이 준비.
아, 이거는 씨. 아, 이거 가면서 버려야겠다. 내일 집에 가면서. 아, 수건이구나. 아, 나 무슨 현수막인 줄 알았다.
근데 이 수건 좋은 거 아니야 이런 거?
이거 좀 멋있다.
오.
오, 테니스 클럽.
뭐야?
HY 테니스 클럽.
HYTC. Anniversary.
오, 대박.
나 어떻게 내 거 오픈 못하겠다. 어떡하냐. 아, 미안해 얘들아. 근데 그래도 물 건너온 선물이야.
누구한테 미안한 거야?
그니까.
포장이 좀 이렇긴 한데.
포장 아직 괜찮은데?
한 게 어디야?
어?
했어 포장?
아직 괜찮은데?
포장.
아니, 아직 덜 꺼낸 거지.
뭐야? <laughs> 휴지 아니야?
아, 나 뭔지 알아.
난 이렇게 들고 있는 줄 알았어.
미안해.
밑에가 안 나온다.
나도.
미안해. <laughs> 찢어졌어.
뭐야? 진짜 믿을 수 없어.
근데 어쨌든 물 건너온 거야.
나 저거 뭔지 알아.
사실 근데 하이라이트는 이거야.
뭐 하이라이트?
나 두 개밖에 없거든 사실.
두 개면 많지.
그러니까 근데 나는 그래도 감동받았다. 다들 한 개씩만 할 줄 알았는데.
나 하나인데?
나 세 개야.
나 세 개.
나 두 개.
근데 개수 중요한 게 아니니까.
맞아. 뭐야?
다이어리?
뭐야? 표정 뭐야?
다이어리야. 근데 색깔이 참 귀엽지.
난 아닐 것 같아.
남자다.
그러네.
남자다.
남자인 것 같은데?
그러네.
분홍색이니까.
나야?
아니.
아니야?
어.
나야?
누구야?
혜민인데. <laughs> 미안해 혜민아. 나 이런 건지 진짜 몰랐어. 진짜로 몰랐어.
지금 조금 안심돼. 혜민이 좀 기쁘대.
근데 이거는
그거 뭐예요?
근데 뭐야? 아 일단 혜민이가 뜯어봐.
이 녀석 되게 이쁘지 않아 색깔?
어.
예쁘네.
요즘 스타벅스 다이어리 되게 많이 타다 하려고 하더라고.
2020이네 또.
어. 그래서 이건 신한카드 다이어리야. <laughs> 우리 신한웨이, 신한의 정신, 뭐 이런 게 다 들어있거든.
아.
아.
아니 이게
근데 웃기다.
그래서 그냥 가져온 거 아니야?
아니 나 진짜 생각 많이 했어. 다 원래 딴 거 살려다가 아 이거 그냥 못 구하는 거니까 난 되게 간단한 건 줄 알았거든.
이거 클로즈업 좀 해줘.
쓸모가 없을 거라고 난 생각해가지고 포장이 좀 찢어지긴 했지만 이거 나름 물 건너온 거야.
노래는 뭐야?
물 건너온 컵이야. 반응 개 안 좋아. 큰일 났다.
내가 뭐 먹지?
씹어졌다. 이거 내가 그때 남미 갔을 때 산 거야. 남미 갔을 때. 근데 내가 다음 마니또 한번 하자. 얘 진짜 좋은 거 사주기로. 어때?
괜찮은데?
빨리 빨리 넘어가 줄래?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
그러니까.
아, 뭐야 신한카드 다이어리 좋지.
닥쳐. <laughs> 빨리 넘어가.
주는 거라면서요?
그러니까 아니 은근 좋은 거 주는데?
이 새끼들 그렇게 말해놓고서 나 병신 만들라고.
안녕.
자, 다음 빠따 갑시다.
아, 혜민이가 봤으니까 혜민이가.
그래 이제 혜민이가 줘야지.
나 좀 좋은데? 아, 나 제발.
오.
나 너네 중에 한 명 했으면 좋겠다.
과연
아, 좀 귀엽다. 아니 근데
이따도 웃고 있을까?
야, 손가락 축구. 아, 진짜.
존나 쓸모없어.
아.
바다친구.
클레이 나라?
와 진짜. 아 이런 거구나. 이런 거 그러는 거구나.
아, 이거 이따 한 판 해야겠다.
이거랑 많이 다르네.
아, 좀 많아, 내 거는. 오. 아니, 이게 메인이라서 딴 거부터 먼저 봤으면 좋겠어.
와 포장 잘했다.
아, 좀 많이 좋아. 아, 뜯어? 아, 뜯어. 이거.
아, 나도 이런 거 잘했다 했는데.
뭐야?
아, 이거 약해. 이거 약한 거야, 이거. 귀여운 거야, 이거 진짜.
아이고.
뭔지 모르지?
몰라. 이건 그냥.
다대표장이.
그러니까.
이거 뭐야? 너무 좋았어 이거는.
뭐야?
쇼.
와.
이거 대박인데?
누구야?
미쳤다.
펌프 댄스 종합반?
외국 음반인데?
너 여기서 아는 노래 있으면 진짜 인정해줄게, 진짜로.
와, 미쳤는데 이거? 와, 이거 뒤에도 봐봐. 이거 약간 드라마 제목인데? 다?
야, 보석 같은 친구 이런 거 있다.
미쳤다.
아이 좋아라.
아.
나 좀 진짜 너무 푸짐한 것 같아.
오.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었는데.
진짜 쓸모없다.
어우, 개싫어.
<laughs> 아, 너무 잘 골랐는데?
벌레야, 벌레야.
아, 벌레야. 하나 열어봐, 이거 뜯어서 열어봤으면 좋겠어.
나 벌레 제일 싫어.
이거 알았어.
아, 내가 큰 사이즈 찾으려고 얼마나
잠깐만. 이거 어떻게 뜯어?
와.
힘들었는데.
거미 너무 실사이야.
근데 나 이쯤 되니까 저게 내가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은데.
그러게.
응. 아, 나기를 약간 은근히 기대했는데 좋을 줄 알았는데.
좋을 줄 알았는데.
아, 정글 대탐험. 아,
완전히 속았네.
거미 너무 진짜 같아.
거미.
<laughs>
신년에 못하는 거 아니야?
우리 오늘이 끝이야.
아우.
오.
아우. 아우.
약간 이거 그대로 거기다 넣어도 돼. 헐.
아, 거미는 조금.
아, 아무튼 언젠가 잘 쓰겠지 뭐. 잠깐만.
기대돼. 다음 누구야?
깨달음 얻었어.
허전하다.
그러니까 나 너무 좋은 거 사줬는데?
아, 나도 너무 좋은데 진짜?
뭐부터 뜯어야 돼?
어, 그거부터.
이거?
어.
이거 뭐야?
휴지 케이스, 휴지 케이스.
휴지 있어?
야, 너무 좋은데?
야, 개 좋은데? 아, 나 모자에 쓰는 건 줄 알았어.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왜 넘쳤어, 왜?
너무 어울려, 너무 어울려.
이거 좋아하면 안 되는 거잖아. 아,
팬이야?
아, 왜 이렇게 좋아해 근데?
팬이야. 우리 좋아하면 안 되는 건데?
실패했다.
너무 다 쓸데 있어, 저 사람한테 가면.
아, 그니까. 너무, 아, 근데,
아 근데 너무 김영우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아니, 쓸데없는 걸 찾을 수가 없어.
아, 근데 이거.
이거 와, 이거 근데 어떻게 쓰는 거지?
야, 저거 마음에 든다, 진짜.
얘 페페야?
어, 어.
몰라.
와, 대박.
맞네 맞네.
나 이거 회사 가면은 내 사무실 자리에.
너 진짜 관종이다, 진짜.
그니까.
근데 진짜 좋아할걸? 귀엽다.
와, 여기다 이렇게 넣고.
어, 그지?
야, 진짜 짱이다.
와, 대박인데?
아, 눈 다쳤어. <laughs> 그 들고 다니는 휴지 있잖아.
아, 맞아, 맞아.
아, 그래?
응.
응, 그래?
바로 나오네.
아니, 오, 좋은데?
우와. 좋다.
근데 귀엽다.
어?
아 이렇게 둘만 못 가는 거구나.
아하.
그건 뭐야?
그 말은 뭐겠어. 아, 근데 이건 조금.
뭐야?
영재가?
아, 코에 쓰는 거 아니구나.
어.
다행이다.
<laughs> 코에 그걸 왜 써?
아니, 근데 연필 쓰지.
지우개 아니야? 아니 아니.
연필 깎기야.
아, 저거 그거다.
뭐야 이게?
여기 누르면 비누 나오는 거.
거기 안에다가 그 뭐라 비누나 뭐 샴푸 이런 거
어.
우와, 우와.
넣고 코 누르면은 샴푸 나오는.
아, 야, 쩐다.
야 근데 얘는 다 이거는 다 쓸모있는 것 같은데.
아, 그건 집에서는 못 쓸 것 같은데 이거? 오!
좀 재밌어.
왜 이렇게 빨개?
그 코. 너무 싫다. 요거?
그거 누르면 나오는 거야.
여기로?
어. 콧물처럼.
구멍도 여러 개야.
아니, 하나.
여기 여러 개 있지.
그러니까 그 구멍 여러.
그러니까 손 세정하는 건가?
아, 이건 성공했다. 이거 성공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잘 모르겠다.
아, 안에다 담고?
여기도 담고 그 액체를
아.
아, 너무 웃기다.
그 손 세정제를.
나 이거 보자마자 진짜 이건 사야겠다고 생각했어.
와, 근데 나 쓸데없는 좋아해도 나 이런 건 진짜 못 찾았는데?
이런 거 어디서 사는 거야?
이거 좀 괜찮은데?
위에서
아, 그러니까 잘 그 연맥이기 좋은데? 와, 이거 진짜 좀.
근데 코라고 안 하면 코같이 안 생겼어.
야, 코가 얼굴만 해.
너무 커지게.
와, 이거 대박이다. 근데 아니 어떻게 이런 게 있냐?
아, 버튼이 있는 게 아니구나.
어, 그냥 누르면 나오는 거야.
거의 짜내는 거야. 여기 있는 액체를.
아, 그냥 여기 꽉 채워놓고?
세 개인데 순서가 있어.
은박지 포장이야?
멋있지, 멋있지?
순서대로 열어보면 되나? 점점 죄책감 느껴지네.
케밥 아니야, 케밥?
컵잘록 나오고 막.
이사 선물인 거지, 이사 선물.
응?
오, 이사 선물이래.
오.
이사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쓰이지 않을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돌.
돌.
이게 뭐야?
아, 그 아니 그 화분에 들어가는 돌.
돌 모양 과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돌?
뭐 또 좋은 거 하나 또 준비했어.
뭐야, 형광인데?
돌을 사왔다고?
그거 있어, 웃겨.
너무 충격적이야 지금.
이거는 네덜란드 가니까.
응?
다?
아니 근데 색깔부터 딱 네덜란드네.
네덜란드를 위한 네덜란드잖아 아까.
뭐 주황색 티셔츠야?
아, 곧 갈 거니까.
그치, 네덜란드 곧 가니까 다 의미가 있는 거야. 이거 이사한다 그래서 이거 인테리어용으로 산 거고. 나니까.
눈이 너무 부셔.
너무 산만해.
그니까. 갑자기
레전드다.
<laughs> 이게 잘 어울린다.
진짜.
또 그래서 더 약간 미안해가지고.
이게 이제 알짠가 보다.
그런가 보다. 얘 스토리가 있네.
그래서 이걸 샀어. 아, 나 이대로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거를 준비했어. 아, 이것도 좀 너무 미안해. 그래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건 딱 루카스를 위한 거야. 추억이 담겨 있는 거야.
사전.
추억이 이거는.
사진?
사진?
추억이야 이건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예, 괜찮지?
오, 추억 인정. 이거 인정.
뭐야,
이거
예, 괜찮지?
뭐야?
인정이다.
이거 그래서 미안해서 좋은 거
궁금해.
와.
사왔어. 너무 귀엽지?
아, 진짜 완전 쓸모 있는 선물이다 이거는.
그러네, 자취도 하니까.
그래서 조금 미안해서 이거 샀어.
이건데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게 아니 이게 포장이야.
뭐야 범지 표정 지금.
필요 관리 안 돼서 시켜야지 지금.
잠깐만.
자식아.
<laughs>
아 저걸 어디다 쓸 거야 진짜로.
이게 메인이야.
뭐야 그게?
뭐야?
뭐야?
망했다. 이게 그거야. 주차할 때 앞에 번호 나누는 거.
아, 차에 붙이는 거구나.
나름 메시지를 담아서
아.
이게 뭐예요?
777 05 2020.
루카스 번호?
블럭?
어?
응?
뭐예요?
뭐 뭐지, 내년 한 해
아, 괜찮네.
잘 나가라는 뭐 그런 의미로.
오.
오, 차 없는 범인에게.
<laughs>
와 진짜 와 마지막 갑분싸 오졌다.
9090은 뭐야?
취지에 맞네.
아, 잘한 거야. 취지에 아주 많네.
취지에 맞.
나 지금 되게 태미한테 좀 되게 미안했거든.
괜찮아졌지?
어,
괜찮아졌지?
아, 그래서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응, 너무
이거
괜찮아.
좋은데?
괜찮아.
아, 근데 아무것도 없어 이거.
그니까 풀려놓으면 완전
그러니까 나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미
그냥
착한
들었어.
메모지야.
선물이지.
그래도 아.
근데 그러니까 이거 내가 이거 회사에 쌓여 있는 거 가져온 건 아니고 사람 한 사람당 하나씩 나왔어.
아니.
나는 태블릿 사가지고 이거 안 쓰니까 어떻게 할까 하다
오.
아,
갑자기 딱 문득 아 이거 이때 주면 되겠다 해서 가져왔어. 아 일부러 안 쓰고 가지고.
승현 진짜 나인데 내가 저번에 승현한테 너 내 마니또지? 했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진짜 난가? <laughs> 진짜 나.
아, 계속 자기네. <laughs> 계속 물어봐.
내가 승현이 한번 보니까 너 내 마니또지?
야, 잘 어울린다 근데.
진짜 내가 나였어.
도미니카 공화국이라는 소리.
근데 이거 조금 적다.
Republic of Dominica.
아, 우와.
근데 좀 한다.
그거 스페인어.
근데 루카스한테 갑자기 좀 미안하네. <laughs> 이거 입고 있는 거. 아, 근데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마음에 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좀 패션 요즘
아니 되게 추억 돋아서 나는.
이거에다가 이것도 한번 해줘.
그래.
와 근데 진짜 김영호 대단하다.
여기 끼고 있어. 나 진짜 와 많이 돌았어.
와 돌을 사올 생각을 했냐?
그걸 어디서 샀어요, 근데?
아니 뭐
이마트 화분 코너 가가지고
네가 굳이 찾아갔어 저거 생각하고?
나 원래 다 돌아다녀.
그냥 정처 없이 다니는 거 아니야?
이마트 싹 돌아다녔거든? 그래서 원래 막 그런 거 수조 뿌리는 거 이런 거 사주려 했다가 그것도 돌이야.
그것도 돌이었겠네.
그것도 돌이었어.
개웃기네.
자갈돌이냐 이런 돌이냐.
왕따 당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laughs>
왕따 당하는 거 아니니?
좀 이즘의 느낌 나긴 해 지금.
재밌다. 이거 그래도 기분 좋다. 누가 또 샀다.
이거 재밌다 근데.
재밌다, 진짜.
우리 진짜 아 그치.
아 근데 재밌는 것 같다 이거는.
나 약간 궁금했어, 항상.
이거 솔직히 이거 재밌지.
무슨 내용일까?
때.
승부다. 액.
아, 미쳤네.
왜 어디서 나왔지?
결혼공원.
결혼하고.
CD여가지고 어디서 틀어야 되냐?
까지는데.
<laughs> 이거 야.
어?
친절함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안 까면 안 깔 것 같아서.
그니까 아니.
아, 내가
야, 다 까서,
내가
쫓아가면 안 돼.
야, 좋지, 좋지.
야, 좋다고 해.
야 이거 1부도 있고 2부도 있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좋.
그니까 야
1부도 있고 2부도 있다니까?
아, 너무 좋아.
자꾸 설명해야 돼.
1부는 종합편이고 2부는 디스코야.
오.
미숙이.
내 나이가
안동역에서.
야, 여기 넣을 선물 있는 사람 여기 넣어.
우리 이 정도는 아니지.
<laughs>
승현이 여기 다 넣는 거 아니지? 아니야, 너무 쓸데 있어.
야, 이거 가져가.
나 이건 꼭 입고 싶어. 아, 그거 꼭 해봐. 진짜 그거 해봐. 집에서 한번 해주면 안 돼?
내가 만져볼래 그거.
아, 근데 나쁘지 않아. 근데 은근히 실용적이긴 해.
그치? 아, 나 너무 딱 봐도 김영호 거인 거야.
그래?
아, 근데 이거 김영호 코 아니야?
그니까. 나 이거 보자마자.
근데 엄마한테 좀 맞을 것 같긴 한다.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참신해. 근데 진짜 진짜 내가 요즘 유일하게 안 쓸 것 같다는 느낌이 빡 들어.
아니 조금 그 느낌 나. 그 나홀로 집에 뉴욕 편 보면은
아, 비둘기 아줌마.
비둘기. 후추점점 여기구나. 자르래.
아, 자르라고?
응, 카드래.
아, 난 그 안에 뭐 있는 줄 알았다, 야.
집 가서 좀 공부해야겠다.
네.
딱 거기야.
아, 올리는 거 아니야?
어, 딱 거기야.
이거 머리 이렇게?
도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러면 이제 그 아주머니 조깅.
그거 아니야.
아,
이러면 운동선수.
3만 명이다.
그래? 아, 알았어.
아줌마 아니에요? 아니 아저씨. 아줌마 아니에요? 아니 아저씨.
뭐냐, 그게.
나천재.
이런 느낌이야?
아니 지금 딱 그 뭐냐 로고 위치도 딱 거기가 맞아.
그리고 파워 워킹 하면 되겠다 이제. 괜찮은데?
그래?
응.
어, 진짜 젊어 보여.
네.
근데 되게 그 뭐냐 미국 드라마 이런 데서 너드 느낌으로.
나 이거 좀 붙일래. 이거 먹 맞춰 먹어야 된다고.
<laughs>
그래, 뭐.
이런 너드.